우리 정말 날도 잘 고르지. 짠! 오늘 우리 한가람 미술관에서 만났습니다. <laughs>
이게 맞아요?
오늘 오늘은 왠지 아이들 동반한 관람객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고, 어, 지금 막 지나가고.
완전 내 스타일이고. 눈깔이 저렇게 생긴 게 너무 좋아요.
눈깔.
<laughs> 아야코? 록카쿠.
여기에 작가님의 연보, 천구백팔십이 년생이야. 되게 젊은 작가님이죠.
음.
어, 무라카미 다카시도 있네. 재능 있는 작가를 키워주고 되게 너무 멋있다, 무라카미 다카시.
기모노인가 봐.
딱 일본적인 특색도 너무 드러나고
그쵸? 아니 이렇게 내추럴하게 그냥 막 이렇게 캔버스 딱 각진 게 아니고 종이 이렇게 찢은 것처럼 하니까 뭔가 더 예술 같고 그렇다. 그래서 더 어린아이가 그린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.
순수해.
스케치북에
동심으로 돌아온 느낌. 근데 저 가운데 있는 제, 쟤도 되게 마냥 귀여운 거 캐릭터라기보다는 삶과 죽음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하는 느낌이 있고 다양한 해골 캐릭터의 형태들이 보이면서.
Ghost Rabbit. 중간에 하트도 있대요.
하트? <laughs> 아, 개구지네.
하트도 있고 꽃도 있대. 앞, 앞.
쌤 빨리 찾아봐. <laughs> 쌤 미터짜리 이렇게 대형 작업을 했구나.
근데 이렇게 큰 작업을
큰 작업 진짜 하고 싶거든요. 근데 이게 여의치가 않은 거지. 여러 가지 의미에서.
장소도 그렇고 누군가가 좀 장소 협찬해주면 거기서 이제
열심히 하겠습니다. 음.
약간 그냥 입가에 웃음이 떠나지 않는, 집중하고 생각하지 않아도 편하게 볼 수 있는 전시?
암스테르담의 아야코 작업실의 풍경은 이렇다고 합니다. 겁나,
영감이, 영감이 막 떠오르는데?
겁나 좋은 작업실 쓰시네요, 선생님.
손으로. <laughs> 앉을 수 있어요?
그러니까
아, 진짜 좋다.
진짜 동네 빵집에서
빵이랑 커피 딱 한 잔 사다가 여기다 놓고 먹으면서.
그 창밖 보면서.
아니, 나 갑자기 작업하고 싶잖아.
쌤도 이렇게 밖에 나가서 뭐 암스테르담이건 파리건 몇 개월이건 몇 년이건 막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면
바로 접고 나가야지. 바로, 바로 나가야지.
바로 나가는 거지.
어, 바로 가야지. 말 바꾸기 전에.
이
아, 나 이미 탔어. 나 이미 탔, 나, 나, 나 이미 탔는데?
비행기 탄 거에 벌써? 여기서는 조금 작업 스타일이 바뀌어진 것 같아요, 그치?
어. 가방에도 막 그리고.
루이비통.
와, 루이비통 가방 좋아하셨나 봐. <laughs> 루이비통.
가방 브랜드가 되게 갑자기 힙해진 느낌? 음.
저는 저걸로 주세요. 저는 이걸로 할게요. 그림을 그리는 건가 봐.
저 같은 전시 보고 나서 그리는 거 맞죠?
내가 여기다가 이 사람 그림 옆에다가 띄우면 어떻게 되는 줄 알지? 두 번째 도전. 눈에서 자꾸 <laughs> 무너지는 것 같은데. 이건 무조건 쌤이랑 같이 와야 된다.
그러니까 이거를 디지털화 해가지고 만들고 얘를 흙물로 뽑아냈나 보다, 여러 개를. 그래서 거기다 페인팅해서 판매했나 보다.
이게 세라믹 됐을 때 느낌이 너무 좋다.
그쵸. 사람들이 나의 그림을 보고 야! 너도 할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하길 원하는 거야. 야, 너도?
야, 나도.
야! 나도 할 수 있어! 나도 할 수 있어!
야, 나도.
야, 나도! 너무 좋아. 핑크핑크한 그냥 그냥 진짜 편하게 볼 수 있는 힐링하는 스트레스 안 받고 뭔가 어떤 교훈을 주고 이런 것보다 그냥 이 색감에서 오는 그 편안함이 있네요. 진짜 좋았어. 그리고 나도 가고 싶다.
즐거웠습니다. 암스테르담으로.
암스테르담으로.
미술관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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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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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